김희재, 오십 회 남자 배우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일 위에 올라. 가수 겸 배우 김희재가 오십 회 남자 배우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번 투표는 십일 일부터 십팔 일까지 진행되었으며 톱스타 뉴스에서 주관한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는 대중의 참여와 관심을 한몸에 받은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김희재는 이번 투표에서 전체 득표수 이백일만 사천칠백십 표 중 백사만 팔천구백이십팔 표를 얻으며 다른 후보들과 차이를 크게 벌리며 일 위를 기록했다. 김희재, 팬들의 응원으로 일 위 차지. 김희재는 이번 투표에서 압도적인 표차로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겼다. 그는 그동안 음악과 방송 활동을 병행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해온 모습으로 큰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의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출연하면서 얼굴을 알린 김희재는 방송 활동을 통해 많은 팬을 얻었으며 그 인기는 날로 커졌다. 김희재는 예능뿐만 아니라 드라마, 뮤지컬, 그리고 음악 활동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팬들과 꾸준히 소통해왔다. 방송과 뮤지컬 활동에서의 큰 성과. 김희재의 활동은 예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엠비씨 드라마 지금 부터 쇼타임에 출연하여 배우로서도 큰 성과를 이루었다. 이 드라마에서 김희재는 이전에 보여준 예능과 다른 모습으로 전혀 새로운 캐릭터에 도전하며 연기력을 발휘했다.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이미지와는 다른 면모를 드라마에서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또한 김희재는 뮤지컬 활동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팔월까지 뮤지컬 모차르트에서 주인공 볼프강 모차르트 역을 맡아 열연을 펼쳤다. 그와 함께 출연한 유회승, 수호와 함께 극의 몰입도를 더욱 높였으며 관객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다. 김희재는 뮤지컬 무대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연기력을 발휘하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뽐냈다. 그의 무대 경험은 그를 단순한 가수에서 뛰어난 배우로 성장시켰고 팬들은 그가 보여준 연기에 더욱 깊이 빠져들었다. 뮤지컬 사원은 너의 거짓말에서도 김희재는 뛰어난 연기력과 가창력으로 주목을 받았다. 이 작품에서는 아리마 코스 역을 맡아 무대에 섰고 팬들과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었다. 김희재는 무대 위에서 감동적인 연기와 가창력으로 관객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이러한 경험은 그를 더욱 입체적이고 다채로운 아티스트로 만들어주었으며 김희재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매 순간에 대해 감사하며 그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김희재의 위대한 성과. 김희재의 이번 일 위는 단순한 인기와 팬들의 지지를 넘어서 그가 보여준 꾸준한 노력과 다채로운 활동의 결과였다. 그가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을 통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진 뒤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면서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끈끈이 이어갔다. 그의 팬들은 언제나 그를 응원하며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이나 공연, 앨범 발매 등 모든 활동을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있다. 김희재의 팬층은 점차 확장되었고 그가 이번 투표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표차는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잘 보여준다. 김희재는 음악, 방송, 드라마, 뮤지컬 등 다양한 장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다. 그가 일 위를 차지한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는 그의 지속적인 노력과 팬들의 사랑이 만들어낸 성과라고 할 수 있다. 팬들은 김희재의 이번 투표 결과에 큰 기쁨을 느끼며 앞으로도 그의 다양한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김희재의 앞으로의 행보. 김희재는 이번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예능뿐만 아니라 연기, 뮤지컬, 그리고 음악 분야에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김희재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 보여줄 다양한 활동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그와 함께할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다. 김희재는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일 위로 그가 얼마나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그가 앞으로도 꾸준히 대중과 소통하며 더 많은 무대와 활동을 펼쳐나갈 것을 기대하며 팬들은 계속해서 그의 행보를 지켜볼 것이다. 김희재의 이번 성과는 단순히 일 위라는 타이틀을 넘어 그가 음악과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 걸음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의 팬들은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모든 모습에 대해 큰 기대를 하고 있으며 그와 함께하는 여정을 더욱 기대하게 된다. 김희재가 앞으로 펼칠 활동은 그가 이제까지 보여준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으며 그의 매 순간을 응원하고 있다. 김희재가 일 위를 차지한 이번 투표는 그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이로 인해 김희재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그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게 될 것이다.
김희재, 다채로운 활동으로 대중과 소통. 김희재의 활동은 예능 프로그램을 포함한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가 보여주는 다양한 모습은 팬들에게 매번 새로운 기대감을 안겨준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밝고 유쾌한 모습을 볼 수 있는가 하면 드라마에서는 심도 깊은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러한 다채로운 활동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틀을 넘어서 다방면에서 인정받는 종합예술인으로 만들어주고 있다. 그의 첫 드라마 출연작인 지금부터 쇼타임에서는 배우로서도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주었으며 이로 인해 연기자로서의 가능성도 엿볼 수 있었다. 김희재는 연기를 할 때마다 그만의 스타일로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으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이처럼 그가 선보이는 새로운 모습들은 매번 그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예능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에서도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다. 김희재의 뮤지컬 활동. 김희재의 뮤지컬 무대도 그가 다루는 예술 분야 중 하나로 그의 팬들에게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이고 있다. 모차르트와 사원은 너의 거짓말에서의 무대는 그가 가진 연기력과 가창력을 고스란히 보여준 기회였다. 뮤지컬 무대에서의 김희재는 노래뿐만 아니라 연기의 깊이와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을 바탕으로 강한 존재감을 발산한다. 이런 무대 경험은 그를 더욱 다채로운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참여할 다양한 공연들은 많은 이들이 기대하는 바이다. 그는 뮤지컬 무대에서 마치 다른 인물처럼 변신하며 그가 맡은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의 무대는 항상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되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준다. 김희재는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지한 모습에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다. 마무리. 김희재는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팬들의 사랑이 결실을 맺은 순간을 맞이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 보여줄 더욱 다양한 모습을 기다리고 있으며 김희재는 그들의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활동을 이어갈 것이다. 김희재가 앞으로도 많은 분야에서 활약하며 더욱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자.